공유를 하겠습니다. 황씨 족보에 로그인을 하면은 그 여기에 찾고자 하는 이름을 씁니다. 노진. 그리고 아버지는 최준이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장수 황씨는 장수 황씨, 평해 황씨는 평해, 상주, 덕산, 회덕 황씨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장수 황씨이기 때문에 장수를 클릭을 하고 이렇게 보면은 여기 쭉 나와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봐서 덕산 대동보라는 것이 나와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해놓고 음, 여기를 검색을 합니다. 검색을 하면은 노진이라는 그, 그분이 나와 있어요. 그러면 노진이라는 분에 클릭을 하면 밑으로 쭉 하면은 여기가 나와 있습니다. 그러면 노진을, 노진을 이렇게 보면은 어, 이렇게 나오죠. 필요가 없는데. 네. 여기에 장수 황씨보 이천 년 사 권 일면이라는 게 나오고 여기에 어, 꽃자주색으로 이렇게 표시가 나와 있죠. 해바라기 모양처럼 이거를 클릭을 합니다. 그러면 여기에 노진이라는 족보가 나와 있습니다. 그러면 이것을 어떻게 입력할 것인가 하면은 윤성중 형제님의 개인으로 들어가시면 아, 직접 연결이 되지 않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어, 최근을 누르시면 전체 페이지 바로 밑에 연결되지 않은 개인 추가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하게 되는데 이것을 족보를 보고 또 입력하는 것을 해야 되기 때문에 반으로 가릅니다. 반으로 갈라서 여기 황씨 족보가 있고요. 황씨 족보에 요, 요거를 보면은 이렇게 나와 있잖아요. 그러면 이것을 옆, 옆으로 하게 됩니다. 그리고 여기에 가서 이렇게 해서 여기다가 황씨잖아요. 그래서 황, 노, 진 이렇게 하고 여기다 황, 황, 노, 이렇게 있잖아요. 그리고 남성 사망. 생년월일은 여기에서 잘 안 보이면은 컨트롤하고 플러스를 하면은 나와, 나와 있을 것 같은데 안 나오네요. 여기에서 잘 오른쪽 버튼을 여기에서 영조 병인생으로 나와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에다가 영조 병인 이렇게 하면은 천칠백사십육 년입니다. 그때 그리고 어디서 태어나느냐 하면은 제 노산 현영 바로 나와 있네요. 그러면은 여기에 또 다른 곳에 묘가 어디냐면은 양촌, 그 밑에도 가암 현영. 그래서 어디 묘가 대충 어디에 있는가를 잘 살펴서 음, 알 수 있거든요. 그, 없습니다. 그러면 그냥 한국이라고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사망일자는 정조 기해 천칠백칠십구 년이네요. 그리고 십일월 일 일, 십일월 일 일 이렇게 해서 여기도 한국, 한국 복사해서 여기다 붙여넣기 하면 됩니다. 다음 황노진 이렇게 그렇게 해서 여기에 초휘 관이라고 되어 있네요. 그러면 다른 이름에다가 아명이 있고 초휘가 있고 여기에다 자, 자는 민선이라고 나와 있죠. 그러면은 황민선, 황민, 무, 현 이렇게 하시면은 자가 나와 있습니다. 여기 자가 나와 있고 초위는 각으로 되어 있습니다. 다른 이름의 호적명이 아니라 아마 아명으로 하면 될 것 같아요. 황, 각, 황, 각, 각. 그리고 음, 크고 큰 것이 없습니다. 그러면 배우자에다가 여기에 파평 윤씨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에 윤, 윤, 씨, 씨, 사망. 여기는 무진으로 나와 있어요. 무진, 무진. 그러면은 천칠백사십육 년이니까 천칠백사십팔 년으로 나와 있습니다. 한국, 한국하고 사망 날짜는 무신, 무신, 칠팔팔, 일칠팔팔, 어, 일월 십육 일, 일월 십육 일 날 사망하셨습니다. 저는 이렇게 해서 다음 윤씨 이렇게 하면 되고요. 윤씨도 들어가서 본관에다가 여기다가 파평 윤씨잖아요. 파평 그러면은 파평이라고 된 거를 클릭해 놓고 저장하시면 됩니다.